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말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 드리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유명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인공이 누구냐? 돌아온 탕자냐? 아니면 아버지냐? 아니면 큰아들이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이 내용의 전체 흐름이 죄인과 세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올 때 주변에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대던 상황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이 얘기입니다. 어, 번역을 점잖게 해서 수군대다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래 단어들을 보면 심하게 불평하는 겁니다. 미워하는 거였어요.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 자체, 그리고 그들을 영접하여서 함께 식탁에 앉아 교제하는 그 상황 자체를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분노하고 있는 사람들 보시고 주님이 해주신 이야기의 마지막이 돌아온 탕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누구 들으라고 주님은 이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한 겁니까? 어, 그때 주님께 오셨던, 주님께 왔던 죄인과 세리들이라고 한 겁니까?
아버지 들으라고, 아버지와 같은 사람들 들으라고 한 건가요? 일차적으로 모든 사람이 대상이지만 일차적으로 주님은 죄인과 세리들이 자기에게 나아오는 것을 보고 심하게 불평을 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 들으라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또 어떤 의미에서는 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큰아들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맏아들이, 여러분, 이 맏아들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죠. 이 맏아들이 왜 집에 들어와서 분노합니까? 딱 동일한 상황. 죄인과 세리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말씀을 드리려고 왔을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왜 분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돌아오는 그 사람들이 기쁘지 않은 겁니까? 기쁘지 않았어요. 그 상황 좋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기준과 자기 잣대를 가지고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쌓아 올라갔던, 쌓아져 갔던 자기 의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고 교회생활 오래 했을 때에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이 이것이에요. 제가 어느 목사님으로부터 이야기를 얼마 전에 들었는데 그 교회가 지금 어렵대요. 분란이 일어나가지고 어려운데 분란의 원인이 기가 막힌데 그곳에 어떤 장로님이 아버지 학교를 갔다 와가지고 은혜를 크게 받았나 봐요. 어, 좋지요. 그래 놓고서는 뭐라고 자꾸 얘기하냐면 아버지 학교에서 말하는 그 축도를 하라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뭐 그것을 하지 않으니까 막 뭐 교회에서 막 문제를 일으키고 이게 좋은데 안 한다고 막 더, 더 좋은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뭐 이러고 또 뭐, 뭐 우리 축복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뭐 이런 식으로 퍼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 학교에 가서 은혜 받은 게 나쁜 일인가요? 좋은 일이죠. 그런데 왜 그 좋은 것이 교회에서 분란의 요소가 돼요? 주님이 주셨던 좋은 것이 자기 기준이 되고 자기 잣대가 되고 자기 의가 돼가지고 그거 아닌 사람들은 다 막 이러는 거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면서 어디서 은혜를 받는 것 다 좋고 우리가 좋은 것 경험하는 거 좋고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경험들 해나가는 거 좋은데 그것이 자기 기준이 되고 자기 잣대가 되고 자기 의가 되어가지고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들을 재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으로까지 나아가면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한 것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것들이 자기의가 돼가지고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요것들 조심하. 왜냐하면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도 안팎으로 선하고 좋은 것, 악하고 좋지 않은 것을 경험을 해나가는데 그것이 내 속에 어떤 자기의가 되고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을 낮추어 보는 여러 요소들로 여러분 넘어가서는 결코 안 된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알고 있는 그 존귀한 주님의 말씀이 나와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그들을 재단하고 그들을 정죄하고 심지어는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조차도 싫어하는 그러한 것으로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주님께서 몸은 떠나지 아니했지만 도무지 아버지와 함께하지 않은 맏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 매우 중요한 이야기들을 지금 우리에게 하고 계세요. 탕자가 돌아와서 잔치를 벌일 때에도 맏아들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이십오 절 보니까 다 같이 시작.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들어요. 나름 성실히 그날도 큰아들은 어디가 있었어요? 밭에 가 일하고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드러내놓고 아버지에 대해서 불평한 적도 없어요. 그런데 확실한 것 한 가지는 뭐예요? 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고 아버지와 한 지붕 안에 살고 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해요. 아버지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한 지붕에 있지만 아버지와 함께 하지 않아요. 몸은 떠난 적이 없지만 마음은 함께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이런 사람들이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잘못한 게 없는 겁니까? 문제가 없는 건가요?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의 연수가 긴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요 지점인 거예요.
풍악 소리가 들리는 것을 보고 한 종을 불러 물었습니다. 그 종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당신의 종이에요. 당신의 동생이에요. 이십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종이 뭐라 그래요? 당신 동생이 돌아왔다 그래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이야기를 들은 이 큰아들 말이에요. 큰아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죄인과 세리들이 예수님께 왜 나왔다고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시작할 때 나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죄인과 세리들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 왜 말씀을 들으러 나왔을까요? 예수님께서 뭐 재테크, 재테크 강연하시는 겁니까? 예수님께 좀 투자 강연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예수님이 법에 대해 설명하고 계시나요? 예수님께서 뭐 경제 강연하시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닌데도 죄인과 세리들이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것은 그 이전의 여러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증거들을 통해서 이 죄인과 세리들의 심경에 회개가 일어났다는 거 아닙니까? 어떤 변화가 일어났어요. 마치 돼지 쥐엄 열매도 못 먹고 괴로워하던 탕자가 아버지 집을 생각하여 스스로 돌이켜 일어나 아버지에게 오는 것과 같이 이 죄인과 세리들의 심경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회개의 은혜가 쏟아졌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눈에 보이는 일이 아니죠. 특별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눈에 보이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저편에 어떤 신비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 늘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러니 어느 사람에 대해서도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어떤 신비가 있었을까요? 그 사람에겐. 어떤 신비가 있어 지금 저렇게 행동하는 거죠? 심지어는 좋지 않은 행동과 말이라 하더라도 어떤 신비가 있길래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까? 어떤 신비가 있길래 저렇게 말하는 걸까요? 어떤 신비가 있길래 그렇게 결정하는 걸까요?
어떤 신비가 있길래 죄인과 세리들은 주님께 왔을까요? 어떤 신비가 있었길래 집 나간 둘째 아들은 돌아왔을까요? 여러분, 큰아들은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바리새인과 세리들은 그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모릅니다. 여러분, 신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것을 알 턱이 없고 이런 생각을 하지도 못하는 이 큰아들은 그저 눈앞에 보이는 일만을 가지고 시시비비를 논해요. 그러니 창기들과 더불어서 아버지 재산 다 날려먹었던 저 아들을 아버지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양 송아지를 잡아준 거에 대해서 노할 수밖에. 이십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하는 거예요. 영접하고 같이 먹는다는 그들을 거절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아요. 노하고 있는 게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는 아버지에게 말을 합니다. 여기에서 자기 의를 느낄 수 있어요. 공로주의를 느낄 수 있죠. 내가 수고하고 애썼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수고하고 애썼어요. 그런데 수고하고 애썼는데 수고하고 애쓴 것이 자기 의가 되고 자기 공로가 된 것 아닙니까? 주님의 말씀에 불 가운데 태워질 때 그리스도 위에 있지 아니하고 자기 공로, 자기 의로 되어 있던 모든 것들은, 그 모든 공력들은 다 불타고 없어질 것. 큰아들의 마음에 있는 그 공로주의, 자기 의를 한번 여러분 느껴보시겠습니다. 이십구 절이에요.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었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다는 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자기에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신 적이 없다 그래요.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쳐도 이 아들 가운데에서는 어떤 마음이 있어요? 나는 아버지께 대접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아버지께 존중받을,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아버지는 당연히 나 정도에 되는 사람이라면 염소 새끼 한 마리는 주어서 먹게 해야 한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 라고 하는 여러분, 그 뿌리 깊은 자기 의와 자 공로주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왜 어느 날 문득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모양에 대한 이상한 어떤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께 섭섭합니까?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시나 그런 마음 왜 드셔요? 교회에서 보통 많이 듣던 말들. 그런데 어제 본문에 비로소 궁핍한지라 라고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할 때 그때 쓰인 단어 아르코라 그랬습니다. 이 아르코는 아르케라는 명사에서 왔는데 아르케가 태초에라는 단어로 번역이 돼요. 그러면 여러분, 비로소 궁핍하다라고 하는 건 원래부터 궁핍한 자였다는 뜻이거든요. 태초부터 궁핍한 자였다는 거예요. 태초부터 아무것도 가진 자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럼 둘째 아들만 그런가요? 첫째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없는 궁핍한 자, 죽을 수밖에 없는 자, 비참한 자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존귀하게 만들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 오셨는데, 이런 것들이 자기 공로가 되고 자기 의가 된다면, 그래서 이후에 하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계산 속에서 하고 공로를 쌓아가는 것에서 진행되어졌다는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 내 일평생 내 신앙생활, 일평생 내 교회생활이 큰아들과 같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부유하지 못한 자, 이미 이 세상에서 자기의 값을 다 받은 자들. 그래서 억울하다 말합니다. 그래서 억울하다 말해요. 아버지하고는 도무지 같은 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삼십 절에 보면 종도 당신의 동생이라 그랬는데 이 형은 이 사람을, 돌아온 탕자를 자기 동생으로 생각하질 않아요. 그래서 내 동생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 아들이라 그래요. 아버지하고만 관계지어져 얘기를 하죠. 삼십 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나한테는 아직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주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십일 절인가요? 십이 절 그때 보면 각각 나누어 줬다 그랬잖아요. 유산을. 둘째에게만 나눠준 게 아니고 각각. 이런 건 근데 자기 아쉬움과 자기 섭섭함과 자기 피해의식 속에 뭐 눈에 들어오질 않는 것. 그리고 이 아들이래요.
그러니 아버지가 중요한 두 얘기를 합니다. 먼저 이미 나의 것은 너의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맞는 말이죠. 삼십일 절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너의 것인데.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아니하였다고 이렇게 어려워해서 되겠냐? 우리가 지금까지 받은 바 은혜가 얼만데, 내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바 은혜는 당연한 거고 이것저것 나에게 더해 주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분노하고 있다면, 그리고 삼십이 절에 아버지가 말합니다. 이 아들이 아니라 이 아들이기도 하지만 너의 동생이기도 하고 아버지나 큰아들이나 돌아온 탕자나 우리가 돼야 되지 않냐. 개별적인 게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니까. 삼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뜻 안에 우리가 되는 것 아닙니까? 몸뚱아리가 같이 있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마음이 함께 있지 않은데. 몸뚱아리가 함께 있으면 뭐예요? 뜻을 같이 하지 않은데. 몸이 함께하면 뭐합니까? 동일한 것을 보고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함께 슬퍼하지 못하고 함께 일하지 못하는데. 그래 놓고서는 함께 있었던 그 자체만으로 보상을 요구하고 있으니 어떤 면에서는 아버지가 참 불쌍하다. 아버지가 참 불쌍하다. 어떤 면에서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참 애처롭다. 우리로 인해서, 우리 모두로 인해서 어쩌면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애처롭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뭡니까? 양 아흔아홉 마리가 있더라 하더라도 잃었다가 찾은 양 한 마리 때문에 잔치를 본, 잔치 벌이면 양 한 마리 값 더 들어가요. 그래도 잔치를 벌이고, 잃어버린 열 드라크마를 되찾았을 때 동네 사람들로 잔치하고 싶은 그 잃어버린 것을 되찾은 그 기쁨을 아버지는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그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가운데 동참하여 함께 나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평생 교회에서 신앙생활 했는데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아버지의 일이 내 일이 되고 아버지의 뜻이 내 뜻이 되어지는 진정으로 아버지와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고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은혜를 당연한 권리처럼 여기지 아니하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고 오늘까지 이르게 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여 늘 감사한 마음, 늘 고마운 마음, 기쁜 마음, 그리고 다른 이들을 향하여서도 열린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에게 주님 동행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